이렇게 했을 때 다섯 자는 이게 한 자예요.
네네. 아, 30, 예, 예.
32.2cm예요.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개로 올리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5개.
이렇게 요 높이요.
아, 예, 예, 턱, 예, 예, 턱.
어깨면 딱 되시네요, 어깨. 왜냐하면 아셔야 되지만 그 시신이 거의 보면 1m까지 그 나무 뿌리가 내려와요.
네. 아, 1m까지만요?
그런데 명당들은 1m까지 나무 뿌리가 내려오고 나머지 이 두자 부분까지는 예, 나무 뿌리가 안 내려와요.
네. 네. 안 내려오고요. 네네. <laughs>
그래서 이걸 명심 또 명심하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할 때 생석회 있죠. 생석회하고 같이 버무려서 그래서 이제 묘자리에다가 해주면 저기 그 한 약간 석회만 약간 뿌려서 긁는 형태로 해주고 그 다음에 관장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생장을 할 것이냐 관탈장을 할 것이냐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위에 덮어준, 예, 예, 예. 네. 네네. 네네. 네네네. 아.
탈관 후 모실 것이냐.
네네.
그때는 내강을 파야 되잖아요.
네네.
거기 같은 경우는 안 해도 되고요.
아, 안 해도 되고, 네. 아,
예, 그리고 생흙을 덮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버무려서 이제 그 해주는 거예요.
네. 아,
예, 그렇게 해서 요 정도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네.
예. 그리고 봉봉 높이는 세자 반에서 세자 하시면 돼요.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요 끄트면에서 이렇게 대주세요. 딱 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요건 사성이고 좀 밑으로 내려서 봉봉 써주시면 돼요.
네네네.
그러면 딱 7자짜리예요. 이거는.
네.
합장하면은 이게 필요가 없어요.
네. 우리 엄마가 갑자기 안 한답니다. <laughs>
안 해도 돼요? 예. 하나, 둘, 셋, 반. 여기다가 하나 해주고,
아, 그래.
하나, 둘, 셋, 반. 예.
자손들한테 해가 간다고 화장 당한다 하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화장해서 한다면 자리는 많으니까요.
네.
그리고 딱 하면 다음에는 굴삭기가 안 올라와도 돼요.
알겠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으면 굴삭기가 와야 되니까, 예.
또 와야 돼.
그래서 여기 굴삭기 올라올 때를 찾아야 되거든요.
네네네.
이제 다 됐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좀 대주세요. 짝 당겨요. 여기에서 세자가 이렇게 와서 봉봉을 싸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럼.
방향 요대로 쓰는 거예요. 요대로. 여기다 바로 쓰고 여기다 용미 만들어 버리면 되겠네요.
예.
예, 그러면은 하나, 둘, 세자 반. 여기가 정중앙에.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반.
예.
여기가 딱 7자거든요.
예.
여기가 봉봉이요.
네네네. 그지야.
예, 봉봉.
네네.
정중앙.
봉우에.
예.
이렇게 해서 싹 긁어낸 다음에 여기를 수평을 저기를 다 맞춰요.
아, 예.
예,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봉봉을 쌓는 거예요, 여기.
만약에 성물님 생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용미. 여기는 보면 여기가 봉봉 배예요. 여기가 보면 저기를 끌어요. 경사도 끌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를 끌어내야 돼. 여기까지. 경사도에 맞게 생땅을 끌어내는 거예요. 여기까지 끌어내고 여기를 평탄 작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봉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가 용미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 코. 그리고
얼마나 클까? 이만큼 꺾으니까요.
아니요, 여기 수평 맞춰야 돼요. 수평.
아, 여기 이쪽에는 수평 맞춰야 되니까. 아,
예, 수평 완전 맞추지 말고 약간 경사 수평 맞춰줘요.
약간 한 3, 4도, 3도, 2도 정도.
예, 요 정도면 딱 맞아요. 요게 지금 몇 자리가 딱 나왔어요.
아, 예, 여기서 이제, 아, 팽하지 말고 바로 이렇게 맞춰요. 예, 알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여기가 경계예요.
네네.
여기가 20자예요.
네네네.
여기가 20자. 저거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말뚝을 박아 드릴 테니까 그러면은 작업하기가 편하죠. 예, 여기 20자.
아, 요게 이제 제 아버지 어머니 이제 혈자리가 말이죠.
예, 예, 이렇게 20자 하고 여기도 20자 저기 하고 저기도 다 이런 식으로 박아 드릴게요.
네네. 네네. 할아버지 이제 손 이제
여기도 여기 아까 뺐지요?
오셔가지고. 네, 뺐어요.
대시 이제 다 해서 저쪽에서 이쪽으로 이렇게. 요게 이렇게 하면 세 칸을 쓸 수 있어요.
맞추게 다 표시하고.
세 칸.
네네.
그러면 저기까지 3대를 쓸 수 있어요.
아, 예, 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평장으로 할 때는 열자 이거 반씩 잡아요. 반.
아, 반 잡아도 되고. 예.
예. 평장으로 할 땐 반.
이제 요 나무는 좀 잘라야 되지.
예, 다 잘라요, 다. 여기는 당나무가 저 위에 있거든요. 잘 보고서 좀 해주세요. 예. 요거는 제가 표시를 다 해놓으면 제가 직관 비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 돈을 댈 수 없는 사람들은 이렇게 측표를 하고 그 다음에 측표를 이렇게 측량을 다 해놓고 측표를 해주면 거기다가 이제 그 일 하시는 분들한테 맡기면 싸요. 그렇게만 해달라면 돼요. 또 하면서 그 사람네들 생각을 놓으면 안 돼요. 그 사람들 생각을 갖는 순간 다 깨지는 게요. 20자, 20자씩 빼니까요. 나중에 저기 할 때 그 반반씩만 잡아줘요.
네네.
그리고 몇 자 남았지요, 이제? 됐어요. 20자. 다시 해서 다시 이쪽으로요. 당겨주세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반뜻이 안 되니까
예.
편편하게 이게 일자로 내려야 되는데.
됐고. 자, 됐어요. 이 풍수를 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게 이걸 못 맞추게 되면 직관을 하면 안 돼요. 가장 기본이 뭐냐면 묘자리를 쓸 곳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찾은 다음에 혈 측정을 다 한 다음에 혈 자수를 정확하게 재는 거예요. 혈 자수를 정확하게 재고 그 다음에 봉봉을 쓸 수 있는 그 사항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최대한대로 어떤 방법으로 묘자리를 쓸 것인가를 유족들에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동에서 서쪽을 바라보고 써야 돼요. 그래서 풍수가 다 약간 조금 저기가 된 거죠. 예. 땡겨요. 예, 됐어요. 됐어요. 빼주세요, 이제.
엄마, 가만히 있어. 알았어, 끊어.
이제 35자 맞췄어요.
예.
그리고 여기는 동그랗게 돌리는 건 재량껏.
네네. 네네네.
아셨죠?
예, 예, 예.
그러면 예, 됐어요. 빼요. 이제 다 끝났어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까지 저희 35자 맞췄으니까 저기니까 동그란 게 이 나무 앞까지 맞춰도 돼요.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는 굳이 죽이지 않아도 되거든요. 멋지니까요.
요것도 당나무니까 뭐.
아니요, 다 잘라야 돼요.
요거 해볼까요? 예, 예.
예, 다. 예, 그럼 다 끝났어요, 이제.
어디?
그래서 그 화장을 하면 여기서 10자씩만 잡아주면 돼요.
네. 아, 10자씩만. 여기서요?
여기서 10자, 반, 반, 반 잡으면 두 칸을 쓸 수 있어요.
10자. 아, 예. 네네. 아, 요 빨간 표시에서 그렇지요.
예.
요까지, 여기 빨간 표시 요까지 몇 자입니까?
20자예요. 아니, 이건 15자, 저기는 20자 잡았어요.
아, 예, 예. 예, 그렇게 여기 10자만 내려와서 여기다 하란 말이죠.
예.
예, 10자 여기서 요만큼, 여기도 하나 예, 예, 예.
아니, 저 위에서 바로 잡아주면 돼요.
아, 10자로, 예.
예.
요 들어오는 거는, 그래, 10자도, 아, 그건 상관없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는 제가 싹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 보내드리면 그대로 하시면 돼요.
네.
예. <laughs> 그리고 요거는 잘 기억하시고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여기에서 여기 말뚝이 하나 부족하거든요.
네네.
예, 말뚝이. 딱 돼, 거기. 됐어? 됐어. 이쪽으로 그대로 와.
차에 박스에 다 있어요.
됐어.
가방 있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하면 돼요. 봉봉.
네네.
예. 또 궁금한 점은요.
그래, 이제 뭐고, 요 밑에 자리도 이제 우리 이제 뭐고, 중조모도 있고 그런데 밑에 이제,
싹 해서 거기는 혈 다 눌러 드릴 테니까 일단은 흉당 다 막아 드릴 테니까
네네. 밑에 정조가 있어도 우리는 상관없습니까? 올라올라도 됩니까?
바로
항렬이 나가
혈이 틀려요.
호치가 풀리게 하는 호치가 저희 가게
테리테리에서
흉당혈, 명당혈.
예, 예. 뭐 또 밑에 그 뭐고 밑에가 정조가 있으면 그 밑에 사람들은 그 밑으로 가야 된다 이런 것도 있거든요.
못 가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기본이 그 아랫사람이 우위로 못 올라온다.
예.
이건 맞는 말씀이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아랫사람이 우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게 언제 올라갈 수 있냐면 첫째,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은 혈이 틀릴 때 올라갈 수 있어요.
네. 네. 아, 해리 이제 기 맥이 틀리네 그러니까.
예, 기맥 자체가.
네, 다른.
이건 혈지예요.
네, 네.
혈지는 그대로 위에 때 아래 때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 되는데, 그런데 혈이 틀릴 때는 이 대가 낮아도 위로 올라갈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이걸 여태까지 직관들이나 이걸 몰라요. 문중에서도.
그렇지요.
내가 앉은 자리가 틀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높낮이에 따라서 높은 데 가면 안 된다, 낮은 데 가면 안 된다 이러지 아니에요.
그래서 밑으로 갑니다.
그런데 가장 큰 한심한 문제가 뭐냐면, 그럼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서울에 묻히면은 저기 북한으로 못 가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혈이 틀렸을 때를 말하는 게요. 그러니까 쉬운 얘기는 뭐냐면 나는 북한 사람, 너는 남한 사람. 그러니까 남한 사람하고 북한 사람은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그래서 올리셔도 돼요. 아무리 같은 산이라도 위치, 높이가 아니라 바로 혈이 틀리면 다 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엘로드요. 예. 이제 내려가시죠. 저쪽은 못 쓰고, 왜 못 쓰냐면 너무 짧아요.
네. 네. 안 좋.
그리고 또 하나 지관 중에 가장 기본이 뭐냐면 가장 잘못된 지관이 도로하고 가까운 데가 명당이다.
나는 이게 네. 그러신 겁니다.
이거 개쌍놈들이니까 절대 쓰지 마세요. <laughs> 도로 옆에 몇 자리 쓰려고 하는데 써도 됩니까? 했을 때 확인도 안 하고 예 써도 됩니다 이런 사람들 믿지 마세요. 다 사기꾼이니까.
예.
아셨죠? 예, <laughs> 이제 가시죠.
예, 예.
그 위에 때들 먼저 앞장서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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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